안녕하세요, 솔휘트니스입니다. 오늘은 허벅지 바깥쪽, 즉 외측 광근을 집중적으로 자극하는 링크아웃타이 사용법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앉은 상태에서 등을 등받이에 붙이고 양다리를 발판에 올립니다. 그리고 오른쪽 밑엔 노란 레버를 올려 다리를 끝까지 모아줍니다. 허리 쪽에 있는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손잡이를 잡아줍니다. 준비가 끝났다면 엉덩이 바깥쪽에 힘을 주며 천천히 양다리를 바깥쪽으로 열어줍니다. 최대한 열어준 상태에서 1대2초 멈춰 자극을 느껴보세요. 천천히 다리를 모으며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12-15회씩 3세트 진행을 추천드려요. 여기서 주의할 점. 반동 이용 금지. 천천히 컨트롤하며 움직여주세요. 상체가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손잡이 잘 잡고 코어에 힘주기. 다리를 과하게 열지 말고 엉덩이 근육의 자극을 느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진행해주세요. 오늘은 링크아웃타이 머신 사용법을 알려드렸어요. 잘 따라 오실 수 있겠죠? 오늘도 솔휘트니스와 득근하세요.